<laughs> 와잘 <laughs> 잔다 진짜. 어, 누가 부럽다, 그지? <laughs> 와 새내기죠 이게 지금? 다들 이제 네. 잠들었어요. 아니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네. 야, 보트라. 예. 네. 저 우측에 봐봐. 약간 저기 토네이도 같은데? 요 시트로? 토네이도? 토네이도? 어. 좀 이상한데 좀뭐봐 이거 바람이 너무 무지 않아요? 아 괜찮아. 이 정도는 흔해. 아, 그래요? 잠깐만, 잠깐만. 오, 와, 와, 잠깐만. 오, 날라가, 날라가. 덱스, 그 덱스 덱수, 아예 그냥 바깥 사람들 어떻 해? 잠깐만, 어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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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텐트 꾸진다 이상한데 좀? 진짜로 비도 오기 시작하고 지금 야 어, 그래 그래 백 밖에 있는데 어떻게 해? 이미 덱스! 날아간 거 아니야? 아, 저 바람이 부는지 아니, 비가 오지 모르고 있었어요 오케이. 그냥 비, 비, 바로 곯아떨어졌거든요 백수야 들어와 들어와 야 자? 잠깐 이거 이거 이다나 너무 와라 빨리 와라 백야너간다 빨리 깨워 야빨리와빨 덱스가제 텐트로 들어왔어. 들어오라어와 가지고. 아니, 잠에서 깼는데 뭐 전쟁 난줄 알았어, 진짜. 뭔 일이야? 이거 이거 밖에 또 밖에. 아! 됐다. 어, 지퍼 끊어졌어. 아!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이거. 아니 근데 바람이 진짜 너무 세게 불어. 야, 완전 뭐 재난 영화인데요, 지금. 마이 갓. 문 닫아봤자 의미가 없는 게 텐트가 위에 구멍이 있어요. 아, 이게 비... 비가 오면 다, 다 들어오는 거예요. 잠깐. 아우 잠깐. 아우나 나온다고? 예! 또 싸. 고 싸운다. 어제도 왔으면 되네. 아, 왜 이러는 거야? 아 끝날 때까지 이러네 여기. 날씨가 <laughs> 예측이 안 되네. 잠좀 자자. 하하하하이하하하하하하하하하이하하하하하하하하하이하하하 <laughs> <야, 나이 웃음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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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해 자할 아, 수가 없대 형님. 왜왜왜왜 왜? 왜, 왜, 왜. 어떻게 자기서 아야 자저자저자저자 네네 누워볼게 누워. 오케이 오케이. 네 누워볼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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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아니 찢어졌어 찢어졌어. 찢어졌어 찢어졌어. 찢어졌어? 지금 천장에 구멍이 있어가지고 텐트가 비를 못 막아요 이게. 아 그래? 예. 알았어. 어. 아니 잘만해. 잔다고? 잘만해. 저다고 했지 거또어또어어갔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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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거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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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다 빠스 많입고 이거 뭐야 아 뭐야 진짜